자, 이 문제 해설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다 이제 써놨는데요. 이 직선의 방정식 얘를 k값 관계없이 지나는 점을 알고 싶어서 k로 묶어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. 그러면 이걸 연립, 이게 영 되고 영 되는 순간이 지금 k값 관계없이 지나는 점이 나올 건데 연립해주면 삼 엑스 빼기 삼은 영 돼서 x는 일, y는 삼이 나옵니다. 그럼 이제 장면을 좀 그려보면 요 직선은 일 콤마 삼을 무조건 지나요. k값 관계없이 일 콤마 삼을 지나는 기울기가 다양한 직선인데 이 직선이 y equal x제곱 빼기 사의 그래프 하고요. 지금 그려놨습니다. 만나는 두 점 피큐. 근데 피큐 이렇게 찍었는데요. 단 오피큐가요, 이렇게 한 직선 위에 있지 않다고 하기 때문에 그 기울기는 삼이 될 수는 없을 거예요. 왜냐면 한 직선이면은 얘 딱 지나버리면 기울기 삼 되니까 삼만 아니면 된다. 이 조건이고요. 그래서 피오큐의 무게중심의 y좌표의 최소값이니까 오는 어차피 y좌표가 제로고 무게중심 y좌표끼리 더한 다음 삼을 나누면 되잖아요. 그럼 구하라는 결국에는 와이 원 플러스 와이 투 값의 최소를 찾아서 그거를 영 더한 다음에 삼 나누시오. 즉 이 와이 원과 와이 투를 더한 다음에 삼을 나누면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와이 원하고 와이 투를 사실 이 좌표를 엑스 원, 이 좌표에 x좌표를 엑스 투라 하면은 엑스 원의 제곱 빼기 사랑 엑스 투의 제곱 빼기 사를 더한 거랑 얘랑 똑같아요. 그래서 얘를 식을 써주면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. 이게 와이 원 플러스 와이 투예요. 자, 그런데 엑스 원과 엑스 투는 어떻게 정의되냐면 이 빨간 직선이랑 이 이 차 함수의 교점이에요. 그래서 식을 이렇게 써놓으면은 x제곱 빼기 사는 m배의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이다. 그래서 써놓으면 근과 계수관계에 따라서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가 m, 엑스 원 곱하기 엑스 투가 엠 마이너스 칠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계산해주면은 얘는 엑스 원 제곱 플러스 엑스 투의 제곱은 얘 제곱에서 두 배 요거 한 거 빼면 되죠. 그래서 m제곱에서 두 배 엠 마이너스 칠 빼면은 m제곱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십사에서 빼기 팔 하니까 플러스 육이 됩니다. 그럼 이거의 최소값은 m이 일일 때 오를 가지니까 그 오를 영을 더한 다음 삼 나누시오. 그럼 답이 삼분의 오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